두 번째가 아내가 권하는, 다른 사람이 권하는 싫지 않은 권면의 유혹에 빠지기가 쉽습니다. 3절 한번 보실까요? 아브람의 아내 사래가 그 여종 애굽 사람 하갈을 데려다가 그 남편 아브람에게 첩으로 준 때는 아브람이 가나안 땅에 거주한 지 10년 후였더라. 아내 말을 이렇게만 잘 듣는 남편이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들어야 할 때는 잘 안 듣고요. 안 들어야 할 때는 <laughs> 이렇게 잘 듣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제 아내가 겉으로 하는 말과 속 생각을 한번 다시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을 거예요. 내 여종에게 들어가라. 지금 이 삶의 현실 문제를 좀 해결할 수 있는 방법 가운데 지금 실제적인 방법이 내 생각에는 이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라고 지금 남편에게 묻는 거예요. 그러면 말은 그렇게 하지만 속 마음은 어땠을까요? 그래도 그렇지. 예, 그래도 그렇지. 아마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이렇다 저렇다 말없이 응, 그럴까? <laughs> 우리 말로 하면 이제 그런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싫지 않은 권고예요. 내가 뭐 그렇게 하겠다 하자고 얘기는 내가 먼저 못 하겠지만 뭐 아내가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뭐 나야 뭐 원하지는 않지만 뭐 그죠? 뭐 그냥 할 수 없이 뭐 마지못해서 하는 듯이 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건 제 생각입니다만 아마 그날 밤에 들어갔을 것 같아요. 사래 속이 얼마나 또 터졌겠습니까? 애굽 땅에 내려갔을 때에도 거짓말해가지고 한번 그런 위기를 겪었잖아요. 아마 속으로 그런 생각, 이것도 제 생각입니다. 제 사족이에요. <laughs> 그때 그냥 차라리 거기서 살 걸 그냥 그렇게. 지금 이게 이렇게까지 돼서 이제 이렇게 되는 형편이니까 얼마나 마음이 복잡하겠습니까? 힘들고 어려운 일이 계속이 되면요, 우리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효과를 보았다고 하는 많은 권고 방법들을 듣게 되고 권면을 받게 됩니다. 또 내가 생각해도 그게 그렇게 나쁜 것 같지를 않고 현실적으로 맞는 방법 같아요. 그럴 때 우리는 쉽게 따라가고 싶은 유혹과 충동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삶에 이런 순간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어요. 어떻게 우리들이 이런 시간들을 극복할 수가 있겠습니까? 지금 우리의 초점들이, 사래가 초점이 나는 아이를 낳을 수 없다. 여기에 초점이 맞춰져 있으니까 잘못된 새로운 방법들, 다른 방법들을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기다림이 길어지기 때문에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처한 형편과 상황에 초점을 맞추게 되면 우리의 상상, 생각은 수도 없이 많이 발전하고 발달하고 엉뚱한 데로 가게 됩니다. 다시 원상으로 처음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약속, 살아계신 하나님의 함께하심과 인도하심 앞에 초점을 맞추고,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힘들고 어려울 때 결정하기 전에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아요?
왜 이래요? 하나님, 그러면 내가 무엇을 해야 합니까? 지금 이런 이런 방법이 있는데 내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합니까? 기다려야 하겠죠? 하나님께 한 번 더 초점을 맞추고 물었더라면 아마 이 아브람과 사래는 이런 실수를 범하지는 않았을 겁니다. 이제 3월에 들어섰습니다. 우리는 지난 1년 동안 힘들었던 시간들을 되돌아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기다려야 하는 시간들은 은혜인 것은 분명합니다. 그러나 현실적으로는 정말 견디기도 힘들 뿐만 아니라 또 많은 유혹이 있다고 하는 것도 사실입니다. 세 가지 말씀을 드린다면, 첫째는 마냥 기다리고만 있어야 하는 게 아니라 무언가 내가 해야만 할 것 같은 이 조급한 마음의 유혹이 큽니다. 두 번째는 곁에 있는 사람들이 괜찮은 것 같은 권고를 따르고 싶은 유혹도 생겨납니다. 세 번째는 그러나 책임은 지고 싶지 않은 이 오리발 같은 그런 유혹들이 바로 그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들이 삶의 현장에서 견디느라 힘들고요, 또 분별하면서 여러 가지 유혹들을 극복하느라고 애쓰고 계시는 많은 이 땅의 성도님들을 위해서 중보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먼저는 내가 승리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는 것, 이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이 일을 위해서도 저희들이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같이 제가 기도하고 그 다음에 계속해서 시간이 되시는 데까지 이 영상의 페이지마다 나오는 기도 제목을 한 세 커트로 했고요. 그 다음에 그 내용들을 그저 한번 읽으셔만 해도 좋고요. 또 같이 기도해 주시면 더 감사하겠습니다. 시간들을 특별히 좀 내셔서 함께 기도하시고 중보 기도하시고 이 한 날 또 승리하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지난 한 해 동안 기다림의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또 여러 가지 고난과 유혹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긍휼로 극복해 나가도록 함께해 주셔서 정말 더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함께 중보 기도 드릴 때 사랑하시는 우리 성령님 역사하시고 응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 함께 동참하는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들에게도 오늘도 귀한 은혜가 충만하게 역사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이제 찬송가와 함께 기도 제목들이 나오게 될 텐데요. 같이 꼭 함께 기도로 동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또 축복하고 존경합니다. 한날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